여러분, 골프 스윙 하실 때 스타트를 망설이지 마세요. 망설이게 되는 이유가 어, 어떤 부분에 있는지를 아신다면 절대 망설이지 않으실 거예요. 시작이 반이다가 아니라 시작이 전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은 시작에 대해서 한번 또 여러분들과 한번 대화를 해보려고 해요. 시작이 쉬우려면요, 음, 골프가 좀 만만해야 돼요. 골프가 좀 만만하려면 어, 연습량이 받쳐줘야 되거든요. 근데 연습량이 없는데 시작이 쉬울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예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골프를 친다? 어, 여러분들의 마음은 최선일지 모르지만 어, 몸은 최선이 아니에요. 몸은 최악이 될 수가 있어요. 정말 최선으로 잘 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시작을 잘 하는 방법이 무엇일까를 고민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발을 이렇게 움직여요. 발바닥을요. 그러면 신체는 중심을 이렇게 본인이 신체가 중심을 알아서 이렇게 찾게 돼요. 그럼 발을 이렇게 움직이면 내 균형이 앞, 뒤, 좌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앞, 뒤, 좌우의 균형에서 가장 중립적인, 그리고 어드레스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이런 자세를 찾아가게 돼요. 몸은. 마치 그 페널티킥 상황에서의 있는 골키퍼의 자세랑 비슷하다고도 할 수가 있어요. 키커가 저기서 딱 공 차려고 하는데 골키퍼가 이렇게 밸런스를 맞추면서 본인이 어디든 지면 반력을 이용해서 공이 가는 방향으로 공을 잡으러 가야 되니까요. 어, 그때 만약에 골키퍼가 발바닥과 지면이 붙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음, 아마 공이 어디로 날아가도 쫓아가지 못할 거예요. 그런 반사신경을 갖지 못하고 그런 지면 반력을 쓰지 못할 거예요. 저는 골프 어드레스로 다르지 않다고 봐요. 우리가 오 분, 십 분 하는 건 괜찮아요. 하지만 오랫동안 공을 치고 있는데 가만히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몸은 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무너지게 돼요. 축도 무너지게 되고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발을 디디면 다시 살아나요. 꼭 튜브에 바람 넣는 것처럼요. 음, 잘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지만 어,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한 시간을 온전히 연습할 수 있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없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내가 연습을 하는데 오 분, 십 분 십오 분, 아, 거-, 그때까지는 연습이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점점 연습은 안 되고 내 중심은 무너지고 한쪽으로 쏠리게 되죠. 왜냐면 손 쪽으로 굉장히 체-, 체중이 밀릴 때도 있고요. 또 앞뒤 균형이 무너질 때도 있고요. 또 좌우 균형이 무너질 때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어드레스 할 때요, 다리를 처음에 모아서 쓰는 이유도 이제 그 부분하고 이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거든요. 일맥상통하는 부분인데 이 상태에서 채를 약간 지면에서 띄워놓고요. 발을 움직이셔야 돼요. 이렇게 움직이셔야 됩니다. 계속 움직이면 코어도 중심을 잡고 앞뒤 좌우 밸런스를 계속 유지가, 아, 유지하는 몸의 어떤 그런 균형 감각이 생기는 거죠. 그럼 이 상태에서 셋업을 딱 채를 내려놔서 너무 오랜 시간 지체하지 말고 빨리 들어야 돼요. 그래야 공을 잘 치실 수가 있고요. 시간을 오 분, 십 분 아니라 한 시간, 한 시간 반 이렇게 길게 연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발을 움직이죠. 이런 식으로요. 하나만 다시 해볼게요. 발을 계속 움직이죠. 발을 계속 움직이죠. 타겟을 주시하면서 움직이고 딱 어느 정도 위아래로 살짝 움직여주고 이렇게 치는 거죠. 여러분들도 시작을 잘하고 싶으시다면, 어, 움직여주세요. 발바닥을. 왼발 오른발 번갈아 가면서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움직일 때 한 가지, 어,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팔을 삼각형을 약간 앞으로 꺼내 놓고요. 그럼 이 코어 쪽에서 뭔가 묵직한 게 느낄 수 있어요. 그럼 발바닥이 편해지면 어깨가 편해지고 어깨가 편해지면 목이 편해지기 때문에 백스윙 할 때 몸을 돌리고 반대편으로 이렇게 리턴하기가 상당히 편하고 좋아요. 꼭 한번 여러분 해보시기 바랍니다. 발바닥을 항상 움직여 주세요. 이상입니다.